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나는 망했어. 왓썹으로 네, 기똥찬 똥찬입니다. 어, 원래 제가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를 들고 지금 리뷰를 진행했어야 되는데 삼성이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하는 건지 다른 분들 다 리뷰하고 계시던데 어쨌든 뭐 망한 것 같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리뷰를 진행해 보기로 하고요. 급하게 저도 평소에 정말 궁금했고 그래서 요걸 한번 사봤습니다. 요놈, 네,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라는 그래픽카드를 들고 와봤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알티엑스 이공육공이랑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리라 믿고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네, 도움이 되고자 얘를 사봤습니다. 그러면 언박싱부터 해보죠. 그래도 샀으니까 돈을 날려야겠죠. 이렇게 박스를 열면 조텍 보증서 같은 게 들어있고 박스가 스펀지가 아니라 이렇게 고정되어 있네요. 그리고 속에 요런 자그마한 <laughs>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가 들어있습니다. 정말 작네요. 알티엑스 이공육공에 비하면 정말 작은 크기, 삼분의 이만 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backplate가 없죠. 뭐 엘이디도 없고 조텍 게이밍 이렇게 돼 있네요. 긴말 하지 말고 네, 테스트를 해보죠. 제가 집에 쓰고 있는 알티엑스 이공육공이랑 지티엑스 십, 아 헷갈려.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죠. 제가 그래도 최대한 동일한 환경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딱 한 판만 플레이를 할게요. 사람이 많은 곳에 떨어져서. 그런 다음에 리플레이를 돌려보는 식으로 어, 프레임을 한번 따져보도록 합시다. 네, 일단 한 게임 할게요. 와! 으아! 샷건. 한 판 더 할게요.
If I could go back and make things right, I would have it undone. No, I hurt you. Yeah, I was blind. The blame is mine. Yeah, I feel the weight on my shoulders. Know that I regret it. Hope I can be blamed for what I've done. Know that I regret it. Hope we find our way back to love.
You and me, yeah, we fought, but we tried to make everything better. You and me, we work everything out. No one can love me better than you, than you, than you. No one can love me better than you, than you, than you. No one can love me better. Can we talk it out? Make things right. I can feel us growing colder. I made my bed. Yeah, I'm not proud.
네, 테스트를 마치고 왔습니다. 일단 뭐 가장 중요한 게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두 그래픽카드의 가성비, 네, 바로 돈이죠. 그런 부분을 중심적으로 따져봤고요. 테스트 결과부터 제가 말씀드릴게요. 파스 점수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 일육육공 Ti, 네, 이제 앞으로 제가 티아이라고 부를게요. Ti 같은 경우는 만 오천육백이십이 점이 나왔어요. 이공육공, 이제 육십이라고 부를게요. 육십 같은 경우는 만 구천백삼십사 점이 나왔습니다. 점수로만 따지고 봤을 때 약 삼십 퍼센트의 성능 차이가 보였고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게임을 했을 때 성능 차이가 저희한테는 중요한 거잖아요. 그 부분을 한번 쭉 불러드릴게요. 일단 먼저 풀에이치디 풀옵션으로 오버워치를 했을 때 프레임입니다. 육십 같은 경우는 백오십 프레임 정도가 평균으로 나왔고요. 반면에 Ti 같은 경우는 백이십 프레임 정도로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만약에 백사십사 헤르츠 이상의 모니터를 쓰시고 오버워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공육공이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죠. 이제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유에이치디 이런 식으로 해상도에 맞게 테스트를 쭉 했고요. 이공육공 같은 경우는 풀옵션 풀에이치디 기준으로 구십 프레임에서 구십오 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큐에이치디 기준 오십팔 프레임에서 한 육십 프레임 정도, 평균으로 따지면 한 오십구 프레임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평균 삼십이 프레임 정도 나왔습니다. 반면에 일육육공 Ti 같은 경우는 풀에이치디 풀옵션 기준 칠십팔 프레임, 큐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오십이 프레임, 유에이치디 같은 경우는 이십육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각각의 성능 차이를 따지고 보면 풀에이치디가 약 십오 퍼센트 정도, 큐에이치디가 십사 퍼센트 정도, 유에이치디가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평균 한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의 성능 차이가 나는 걸로 나왔습니다. 종합해 봤을 때, 어, 성능 차이는 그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을 또 따져봐야겠죠. 제가 구매한 조텍의 일육육공 Ti 같은 경우는 가격이 삼십삼만 팔천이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알티엑스 이공육공 같은 경우는 사십삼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가격 차이로 보면 약 구만 원, 구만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고요. 퍼센트로 따지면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납니다. 단순히 가격 대비 성능 차이로 보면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가 조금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가성비는. 하지만 지티엑스에는 없고 알티엑스에는 있는 기술이 두 개 있죠. 바로 레이트레이싱 그리고 DLSS라는 기술입니다. 레이트레이싱이란 어, 광선 추적 뭐 기술이라고 해서 저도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좀 어렵지만 이런 빛들 있잖아요. 뭐 햇볕이라든지 게임에서 표현되는 빛들을 현실이랑 똑같이 그렇게 추적을 해서 뭐 반사되고 이런 걸 다 추적을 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디엘에스에스는 anti-aliasing 그리고 upscaling 이런 방식을 통해서 프레임을 향상시켜주는 기술인데 굉장히 혁신적인 기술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가성비잖아요. 지금 현재 이런 디엘에스에스라든지 레이트레이싱이 적용된 게임이 별로 없어요. 앞으로 어, 많은 게임들이 지원할 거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지원이 될지, 또 배틀그라운드에도 디엘에스에스가 지원된다고 하지만 언제 또 어떻게 적용이 될지 그런 부분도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그렇게 필요한 기술은 아니고 알티엑스의 다음 세대 때 아마 제대로 구현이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 걸 따지고 보면 지금 지티엑스 일육육공을 사서 존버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공육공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레이트레이싱을 켰을 때 프레임 drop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게임을 하기에 충분한 프레임을 뽑아낼 수 있을지도 약간 의문이 드는 그런 포지션이거든요. 그래서 알티엑스 버전을 굳이 산다면 저는 이공칠공이 적당하지 않을까. 네, 이공칠공 이상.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결론을 내리자면, 그래픽카드를 지금 사서 최소 한 이, 삼 년은 쓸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알티엑스 이공육공을 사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앞으로 일, 이 년 동안 약간 존버를 하면서 알티엑스 다음 세대를 한번 기다려 보겠다 이런 분들은 지티엑스 일육육공 티아이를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